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문의를 주셨던 남대문 주류 구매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가격별로 남대문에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위스키 몇 개를 제 나름의 기준에 따라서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대문 가격 같은 경우는 워낙 변동성이 심해서 단순히 참고용으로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사전에 먼저 대략적인 흐름을 말씀드리면, 코로나 발생 시점을 기점으로 남대문 주류 가격이 계속 오르다가 작년 11월, 12월 기점으로 살짝 꺾여서 이제 조금 다시 저렴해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많이들 드시는 발베니나 글렌드로낙 같은 경우가 지난달에 비해서 3,000원에서 5,000원 정도 내려간 걸 근거로 제가 한번 추정을 해봤고요. 그럼 먼저 대중교통인 지하철을 이용해서 남대문 주류 상가까지 가는 과정을 화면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류 상가로 가기 위해서는 남대문 시장인 회현역에 내리셔야 되고요. 4호선 회현역에 내리셔서 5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5번 출구 남대문 시장이라고 써 있고요. 그 남대문 시장 쪽으로 나가는 출구 계단을 올라가셔서 보시면 안경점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안경점을 바라보고 우측으로 도셔서 일자로 쭉 가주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일자로 계속 걸어 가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오른쪽에 수입 명품 상가라는 그런 상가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상가 쪽으로 내려가셔서 지하 1층으로 내려가면 되는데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전국제일 수입 명품이라고 써 있고요. 온도 체크하는 곳이 있고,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좌측은 D동이고 우측은 E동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류상가가 왼쪽인 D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D동은 지하란 팻말을 보고 계단을 끼고 돌아주시면 되고요. 계단을 끼고 좁은 길로 돌아서 가시면 우측에 첫 번째 보이는 문에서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던 그 주류상가 남대문 던전이라는 곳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주류상가에는 여러 가지 주류들이 들어가 있고요. 천천히 구경하시면서 상회별로 상인분들에게 궁금하신 점을 질문하시고 추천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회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돌아다니시면 더 많은 상회들을 발견하실 수 있고 가격도 비교해 보시면 좋습니다. 게다가 건어물 같은 안주도 판매하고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건어물과 견과류들을 많이 구매하는 편인데요. 이번에도 갔다 올 때 같이 간 지인분께서 버터구이 오징어를 사주셨는데 요거는 다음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남대문 시장에 가는 방법이었고요. 남대문 주류 상가는 워낙에 가게별로도 가격이 틀리고 그날그날 가격이 변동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가시고, 주의하셔야 할 점은 현금을 가져가셔야 좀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시고, 온누리 상품권이 지난달까지는 10% 할인이 됐는데 올해 1월 1일부터는 5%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5%라도 할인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은행에 들리셔서 온누리 상품권을 꼭 구매해서 가시면 좋겠고요. 일부 상회는 온누리 상품권을 받지 않는 곳도 있으니까 사전에 전화로 문의하신다든지 아니면 먼저 가서 온누리 상품권을 받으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그 다음에 은행 가서 상품권을 구매해서 주류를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는 남대문 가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대략적인 금액별 구매하면 괜찮을 위스키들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 2만원대 위스키 같은 경우는 집 근처 마트랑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별도로 다루진 않겠고요. 3만원대 위스키부터 다뤄보자면 역시 blended 삼총사가 있겠네요. 시바스리갈 12년, 조니워커 12년, 발렌타인 12년이 있겠고요. 모두 700ml 기준으로 3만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단편적인 예로 발렌타인 12년 같은 경우 이마트에서 47,800원이기 때문에 약 10,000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트에서 할인 행사를 할 때 가끔 3만원대에 이 세 제품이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오히려 마트에서 사는 게 더 저렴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을 고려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의 3만원대 위스키로는 이 잭다니엘이 있습니다. 잭다니엘도 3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시고 버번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잭다니엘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번엔 4만원대 위스키입니다. 4만원대 위스키 하면 제 머릿속에 딱 먼저 떠오르는 게 우리가 물소와 칠면조, 메밀막걸리로 부르는 버팔로 트레이스와 와일드터키 그리고 메이커스 마크가 있습니다. 이 세 제품 모두 4만원 초반대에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이 가격은 다른 마트나 트레이더스, 코스트코랑 비교해도 다만 몇천 원이라도 조금 저렴한 가격 같습니다. 그래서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세 제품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추가로 원숭이 어깨도 있죠. 몽키 숄더도 있는데 몽키 숄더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남대문 가격이나 트레이더스 가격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남대문이 더 비싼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몽키 숄더를 구매하시기 위해서 남대문까지 가는 것은 비추드리고요. 간 김에 구매하시는 거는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4만원대에는 동물들이 참 많네요. 물소랑 칠면조, 원숭이까지 있습니다.
이제 5만원대의 위스키를 살펴보면 5만원대는 딱 하나가 떠오르는데요. 드디어 싱글 몰트가 등장하네요. 글렌피딕 12년 숙성 제품이고요. 싱글 몰트 입문으로도 굉장히 괜찮고 싱글 몰트 세계 판매 1위 제품이죠. 이 제품이 5만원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싱글 몰트를 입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매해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대형마트 기준으로 500ml 가격에 남대문에서는 700ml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 이점이 상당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6만원대에 들어오면 본격적으로 싱글 몰트를 드셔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피트 입문으로 가장 추천되는 탈리스커 10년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 시바스 리갈과 로열 살루트 key malt인 글렌리벳, 최초로 정식 허가를 받은 증류소죠. 그리고 이 글렌모렌지 오리지널도 모두 6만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글렌모렌지 오리지널과 글렌리벳 같은 경우는 6만원 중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두 제품 다 싱글 몰트지만 그닥 호불호가 없고 달달한 맛을 내는 제품으로 입문하기에 굉장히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탈리스커 같은 경우는 남대문에서 거의 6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간혹 가다 보면 마트에서 6만원 극초반대나 5만원 중후반대에 판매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탈리스커 같은 경우는 그 점을 잘 살피셔서 가격적으로 유리한 곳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탈리스커를 거의 다 먹었는데 리뷰를 요청하신 분들이 조금 있어서 이번 갔을 때 새로 한 병을 사왔습니다. 다음으로 7만원대는 딱 하나가 떠오르네요. 이 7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글렌드로낙입니다. 이 글렌드로낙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데일리로 가장 좋아하는 위스키인데요. 쉐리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약간 싫어하시는 경향도 있어서 본인이 그런 건과일의 달달함, 이게 꿀이나 설탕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런 건과일이 주는 건포도 같은 그런 달달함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구매하셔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 입맛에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는 위스키입니다. 8만원대에 오면 선택지가 더 다양해지는데요. 먼저 발베니가 현재 한 8만원 정도 선에 판매되고 있고요. 8만원 초반에 글렌피딕 15년 숙성 제품, 그리고 8만원 초중반에 글렌모렌지 라산타 제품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 세 제품 다 맛이 있고 특히 발베니랑 글렌모렌지 라산타 같은 경우는 sherry cask에서 finishing을 해서 그런 과실향을 좀 느낄 수 있고요. 글렌피딕 15년 숙성 같은 경우는 solera vat 시스템을 통해서 생산이 되는 상을 많이 받은 위스키이기 때문에 글렌피딕 15년 숙성도 한 번쯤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쉐리 계열로 달모어 12년도 있는데요. 이 제품이 8만원 중반대였는지 후반대였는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8만원대에서 아마 구매가 가능하실 거예요. 이 제품도 한 번쯤 드셔보실만 하고요. 이 글렌모렌지 라산타나 글렌피딕 15년, 발베니, 그리고 달모어 같은 경우 제 채널에서 다 리뷰를 한번 해봤던 위스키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8만원대엔 이렇게 피트 위스키도 맛을 보실 수 있는데요. 라프로익 쿼터 캐스크와 아드벡 10이 8만원 중반대에 판매되고 있고요. 탈리스커를 먼저 드셔보시고 큰 거부감이 없으셨거나 탈리스커를 아주 맛있게 드신 분들은 구매해 보셔도 괜찮겠지만, 탈리스커에서 거부감이 느껴진다거나 탈리스커를 안 드셔보신 분들은 섣불리 구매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 피트가 주는 특유의 향이 워낙 강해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먼저 탈리스커로 피트 입문을 하시고 나서 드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8만원대까지 설명을 드리고 9만원 이후부터는 선택지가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상회에서 판매하시는 상인분들께 한번 물어보시고 적합한 위스키를 추천받아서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버번 종류의 러셀 싱글 배럴이 있습니다. 러셀 싱글 배럴도 굉장히 잘 만든 위스키고 현재 가격이 워낙 괜찮기 때문에 8만원에서 7만원 극후반 요 사이에 판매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은 러셀 싱글 배럴도 구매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대별 위스키는 제 채널에서 리뷰한 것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증류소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아니면 피트 위스키가 무엇인지라든지 글렌피딕 12년 15년의 비교 시음, 글렌모린지에 대한 역사와 라산타, 퀸타루반에 대한 비교 시음, 이런 것들은 제 채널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끔 남대문에 가짜 위스키가 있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남대문 상인들과 전혀 1도 관련이 없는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전 아직까지 남대문에서 위스키를 구매해 오면서 가짜 위스키를 구매하셨거나 가짜 위스키를 구매하신 분을 알고 계시는 분은 아직까지 만나지 못했어요. 워낙 남대문에 있는 상회들이 오랜 기간 동안 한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믿음을 갖고 구매하는 편이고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소장용은 거의 안 사고 제가 직접 마실 용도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구매해서 마셔보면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해서 남대문에서 구매하는 것을 꺼리지 않지만, 가짜 양주, 가짜 위스키에 대한 걱정이 되신다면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 또는 이마트 등에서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보다 대형 유통 채널을 이용하시는 게 신경이 덜 쓰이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남대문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직 마트들의 명절 전용 위스키 상품들이 나오지 않아서 리뷰를 하지 않고 있는데요. 조만간 명절 상품이 나오게 되면 마트들을 한번 돌아다니면서 어디서 위스키를 구매하는 게 보다 더 합리적인지 한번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건강 다들 조심하세요. 모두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